안녕. 오늘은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어, 회사를 옮기고 좀 책을 많이 읽게 돼서 또 책 가욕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할까 말까 작년부터 고민하다가 어, 민음북클럽 가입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입한 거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웃는 거 봐. 웃지 마. <laughs> 짠! 보이나요? 자, 하나씩 꺼내볼게요. 박스 안 보여줬는데? 이건 뭐야? 첫 번째. 음. 자, 보이나요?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짠! 이거는 뭐지? 어, 민음 북클럽이라고 돼 있고, 아, 이렇게 열면 되네요. 음, 아, 읽었던 책 목록을 여기에다가 적고 내용이나 이런 거를 그 날짜마다, 그러니까 책 다이어리 같은 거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책 파우치. 어, 가방이 작다 보니까 이렇게 책 여기다 넣어갖고, 어, 손에 이렇게 끼고 다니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만족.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어, 어떤 건지 봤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음, 이게 북 받침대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하나? 아, 이렇게. 아, 됐어요. 나요? 이렇게 해서 책을 하는 북.
자, 이렇게 책을 맞춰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자, 참 괜찮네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다섯 권을 선택을 하는데 제가 세 권하고 이렇게 다섯 권을 선택했습니다. 어, 데미안은 헤르만 헤세 건데 읽어보고 싶었는데 고전 소설이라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 이것도 어, 읽어보고 싶어서 구입했어요. 이거는 제가 어, 버지니아 울프 책을 저번에 도서관에서 빌려서 봤는데 그때 다 읽지를 못해가지고 반납을 해서 이번에는 꼭 읽어보려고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두 권. 이거는 새로운 디자인으로 만든 책이라고 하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뒤에랑? 이쁘지? 이거 헤르만 헤세. 어, 뒤에 작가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변신 시골의사 프란츠 카프카 거. 어, 고전은 좀 어려워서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언박싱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클럽 시키면서 그래도 또 읽고 싶은 책이 몇 권 있어가지고 구입한 거를 번외로 소개하겠습니다. 어, 지금 좀 너무 많이 사가지고 어, 이직을 하면서 돈을 소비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더 산 책 하나씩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 아직 다 읽지는 않아서 내용을 얘기는 할 수 없는데 어, 제가 김겨울 그 작가의 겨울 서점을 되게 좋아하는데 거기에서 어, 추천 도서로 몇 가지를 같이 그거를 참고를 해서 구입했습니다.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어, 나는 파이를 구할 뿐 인류를 구하러 온 게 아니라고. 어, 김진아 작가님의 책인데 어, 내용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전에 있었던 회사가 어, 여성을 다루는 회사였는데 어, 그때 읽었으면 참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됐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냥 어, 여성 혐오? 그리고 뭐 여자가 뭐 인류를 구한다기보다는 나 내가 먹을 수 있는 파이가 더 중요하다는 거를 어, 내용으로 담은 것 같은데 지금 한 오십, 육십 페이지 정도 읽었는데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내용 너무 좋고 어, 가독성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독일인의 삶. 이거는 다음에 이거 읽고 읽으려고 지금 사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출근길의 주문. 이거는 그 직장맘들에 대한 뭐 내용이라는데 읽고 어, 동료들한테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글자 풍경. 이거는 내용을 아직 파악은 안 했어요. 책 표지하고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김겨울 작가님이 강추했던 책인데 사람, 장소, 환대. 어, 지금 제가 지난주에 읽었던 책이 사람에 대한 예의, 권석천 작가님의 어, 책인데 그거하고 많이 매치가 되는 것 같아서 구입했습니다. 마지막 바디. 이것도 김겨울 작가님이 어, 추천을 해서 어, 궁금해져서 바디? 그래서 왠지 모르게 뭐 신체, 우리 몸 안내, 뭐 건강 이런 거일 것 같았는데 내용이 꽤 흥미로운 것 같아서 구입했습니다. 아, 이거 되게 두꺼워요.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집에서 읽을 수 있는 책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북클럽에 가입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어, 이제 앞으로 책을 일주일에 세 권 정도는 읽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많이 못 가서 그 돈으로 책에 투자를 해보자, 그리고 책을 읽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지금 책을 많이 구입했습니다. 다 읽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지금 시험 기간이라서 책을 못 읽고 있는데 이제 곧 방학이 되면 같이 읽어보도록 추천을 해보고 싶습니다. 어때? 싫어? 좋아? 싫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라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 안녕. <laughs> 금마감.